예를 들어서요. 나 학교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I go to school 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네, 틀렸습니다. I go to school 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나 학교가 라고 얘기를 하는 건 내가 학교 가는 중일 때 나 학교가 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바로 현재 진행형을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 학교 가는 I go to school이 아니라 돼야 되는 거죠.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친절한 영어 선생님 제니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 동사에 붙일 수 있는 두 가지 가면 to부정사 ing 알려드렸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현재진행형 be ing를 하는 중이다 라고만 해석하면 일상생활에서 절대 사용할 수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서요. 나 학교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I go to school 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네, 틀렸습니다. I go to school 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나 학교가 라고 얘기를 하는 건 내가 학교 가는 중일 때 나 학교가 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바로 현재 진행형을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 학교 가는 I go to school이 아니라 I'm going to school이 돼야 되는 거죠.
I'm going to school. I'm going to school.
이런 식으로 현재진행형 ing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일상생활에서 정말로 be ing를 써야 할 때는 쓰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다시 말해서 현재형은 지금 뭐뭐 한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헷갈려하는 현재 진행형과 현재형의 제대로 된 쓰임을 제가 확실히 구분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걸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국말을 영어로 바로 내뱉는 게 목표예요. 나는 학교 가는 중이다 라는 글자를 보고 I'm going to school 이라는 영어를 쓸 줄 모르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어떤 한국인이 나 학교 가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냐 말이에요. 나 학교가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글자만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실제 쓰임을 알고 상황에 따른 그 뉘앙스를 익히셔야 실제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자연스럽게 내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아까 그 예문으로 돌아가서요. I go to school은 도대체 그럼 무슨 뜻일까요? I go to school은 현재 시제, 현재형인데요. 자, 현재형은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평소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평소에 이렇게 해. 나 평소에 이걸 먹어. 우리 이런 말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럴 때 현재형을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I go to school 무슨 뜻일까요? 현재형을 써서요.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평소에 하는 거죠. 나는 학교에 평소에 간다. 나는 학교를 다닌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평소에 학교에 걸어간다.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I go to school by walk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I go to work every day 라고 얘기하면 매일 일하러 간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I have breakfast는 어떨까요? 내가 지금 아침밥을 먹는다라는 뜻일까요? 아니요. 나는 평소에 아침밥을 먹어 라는 뜻이죠. 그러면 나 평소에 아침밥을 안 먹어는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I'm not eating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I don't have breakfast 또는 I don't eat breakfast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이 식사 앞에는 a나 the를 붙이지 않아요. 의문문도 마찬가지예요. 자, 예를 들어서 친구가 저기 멀리서 어딜 가고 있어요. 그걸 보면서 전화를 걸어서 너 어디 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자, 이때 여러분들 너 어디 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Where do you go? 라고 얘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Where do you go? 라고 하게 되면 이건 현재 시제의 의문문이에요. 제가 아까 현재 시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평소에 일어나는 일이요. 그래서 평소에 어딜 가냐라는 말이니까 너 지금 어디 가? 라는 느낌의 뉘앙스를 낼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Where do you go for lunch? 이렇게 얘기하면 너 보통 점심 먹으러 어딜 가냐라는 뜻이고요. Where do you go for a walk? 하게 되면 너 보통 산책할 때 어딜 가냐라는 뜻이에요. 자, 만약에 그러면 Where do you go to school? 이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현재 시제는 네, 평소라고 말씀드렸죠. 평소에 학교 어디 가요? 곧 너 학교 어디 다니냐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 더 해볼까요? What do you do? 이렇게 물어보면 이건 무슨 말일까요? 평소에 무슨 일을 하냐? 곧 직업을 물어보는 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좀 현재 진행형과 현재형 비교가 좀 되시나요? 자, 그럼 다시 너 어디 가로 돌아가서 너 어디 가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너 지금 어딜 가는 중이야 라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뭐뭐 하는중이다 라는 글자가 없어도 여러분들 현재 진행형을 자연스럽게 쓰실 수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네, 그 느낌, 그 상황, 그 뉘앙스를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 거죠. 누가 나한테 물어봤어요. 너 어디 가? 자, 그건 지금 나보고 지금 어딜 가냐라는 뜻이죠? 현재 진행형 써주세요. 현재 진행형은 be ing죠. 자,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어떤가요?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수학 공식처럼 글자로만 암기한다고 영어 말하기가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여러분들 차례예요. 여러분들이 이번엔 영어로 한번 말해보세요. 자, 꼭 입 밖으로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하셔야 오랫동안 기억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해볼까요? 너 어디 가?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나 쇼핑 가. I'm going shopping.
I'm going shopping. I'm going shopping.
너 뭐해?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I'm doing nothing.
I'm doing nothing. I'm doing nothing.
네, 이런 식으로 하는중이다라는 글자가 없어도 현재 진행형으로 쓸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럼 현재 시제도 한번 연습해 볼까요? 너 평소에 무슨 일 해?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나 평소에 영어 가르쳐. 난 영어 선생님이야. I teach English.
I teach English. I teach English.
너 평소에 어디서 운동해? Where do you exercise? 나 운동 안 하는데? I don't exercise. 이때 여러분들 만약에 의문문 만드는 게 조금 힘드셔요. 그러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의문문 만들기 그리고 의문사 의문문 만들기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 의문문 만들기부터 보시고 나서 의문사 의문문 만들기까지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자연스럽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오늘 우리 현재 진행형 시제와 현재 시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제대로 한번 배워봤는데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우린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See you next time. Bye bye.